오 년 팔월 십오 일 광복절인데요. ASB Asian School of Business 바로 옆에 말레이시아의 국립현충원 같은 memorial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방문해 봤는데요. 여기에서 말레이시아의 자유를 위해서 그동안 어, 싸웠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존경받고 있는 사람 가운데 한 명이죠. 이분이 탄 체앙록인데요. 어, 말레이시아의 저명한 민족주의자이고요. 중국인 협회라는 정당을 만들어서 어, 활동하기도 했고요. 어, 이분이 말레이시아에 미친 정치 사회적 영향은 어, 실로 막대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를 또 추모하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이 차 세계대전과 말라야 사태 때 말레이시아를 위해 가지고 전사했는 군인들을 기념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말레이시아도 영국으로부터 어, 독립을 하게 되었죠. 나중에요.